실장님, 지입사에 만약에 지입회사, 뭐 지입사라 그러잖아요.
네. 네. 네네.
이쪽에서 일하는 것은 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? 그리고 혹시 어플 콜보다 좀 더 초보자분들이 하기에 안정적인 게 맞나요?
그 지입사의 가장 큰 장점은 진짜 안정적인 수입이죠. 뭐 일정한 운임이랑 배차가 보장이 되고 첫 번째로, 그다음에 운임이 밀리는 일이 거의 없고 정산이 뭐 매달 따박따박 지급이 되니까요. 그리고 또 고정 루트가 또 있거든요. 그래서 예측 가능한 수익을 미리 확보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매달 일정한 수입을 확보할 수가 있어서 생활 계획을 세우기가 굉장히 쉬워요. 그래서 운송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이라면 안정적으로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죠.
그럼 혹시 여기서 뭐 단점 이런 것들은 있을까요?
단점은 그런 게 또 있어요. 뭐 같은 루트를 반복적으로 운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조금 단조롭게 느껴진다? 이런 것도 있고, 또 배차 일정에 따라서 운행을 해야 되니까 원하는 시간이랑 경로를 자기 마음대로 선택하기가 굉장히 어렵죠. 근데 또 장기적으로 보면 지입이 훨씬 안정적인 방법으로 저는 볼 수가 있거든요. 초보자분들이 어플 콜보다는 지입사에서 경험을 쌓는 게 훨씬 뭐 안전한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어플 콜 운송은 수익이 유동적인데 정산이 조금 늦어질 수 있는 반면에 지입사는 뭐 정기적으로 배차, 빠른 정산 이런 것 때문에 자금 흐름이 또 원활하고, 그리고 처음 화물 운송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차라리 지입을 통해서 경험을 좀 쌓고 이후에 뭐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다른 방식도 좀 생각하시는 것도 제 생각에는 좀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
아, 그러면 지입사에서 어느 정도 경험을 쌓고 어느 정도 아시는 거래처가 생기고 노하우가 생겼을 때 이때는 콜로 전향해도 괜찮을 것 같다.
그렇죠.
네.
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